공장은 필수입니다. 소탕 기능이 없어서 명일방주 원작 꼭 해야 하나요? 알면 좋은 설정 정리 영상이 있으니까 메인 퀘스트와 중요 퀘스트는 최대한 빨리 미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후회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평소에 여러 개를 들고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박는 게 중요합니다. 캐릭터 이것저것 깔짝 키우면 안 된다. 파티 조합을 하나 몰빵하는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성능을 포기하면은 여캐만으로도 파티가 가능하니까 오리지늄으로 2단계 배틀 패스를 꼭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엔드필드 2차 테스트가 12월 29일 마침내 마무리가 되었고요. 제가 2차 테스트를 하면서 느꼈던 소감과 팁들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명일방주 엔드필드 가차 어떠냐? 간단하게 말해서 명함 쌀먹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나는 매번 전무를 뽑아야 한다 하신 분들은 좋지 않은데 아마도 정식 출시 때 바꿀 것 같으니까 요거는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공장 필수냐? 대체 어떻게 생각하냐? 공장은 필수입니다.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각종 설비들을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해야 하고요. 캐릭터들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장비들 만드는 재료를 공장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합니다. 캐릭터의 능력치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꼭 해야 되고요. 공장 튜토리얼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각 설비별로 디테일하게 튜토리얼들이 다 만들어져 있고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공장 게임을 처음 해보는 사람도 금방 적응이 되고요. 하다 보면은 나름 재미도 있습니다. 저도 공장 게임은 살면서 처음 해봤는데 그래서 어거지로 공장을 만들어서 굴리고 있긴 해요. 최고 효율은 아니지만. 다음으로 세 번째, 일퀘 오래 걸리냐? 초반에 맵 탐험과 스토리 미는 거, 가장 중요한 공장 세팅이 완료가 되면은 15분에서 20분 정도가 걸립니다. 비교적 오래 걸리는 편이긴 한데요. 체력 빼는 것 때문에 그래요. 아방가르드 하기 때문에 소탕 기능이 없어서 여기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가 추가됩니다. 내가 전투를 더 빨리 끝낸다 하면은 시간은 좀 더 줄어들겠죠. 자, 네 번째, 이 게임 스토리 이해하려면은 명일방주 원작 꼭 해야 하나요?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 엔드필드 대비 알면 좋은 설정 정리 영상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면 해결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전투 재밌냐?
이번 작전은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
전투는 사실 이 조작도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는 파티 조합이 더 중요한 게임입니다.
장기전이 약해요. 빨리 끝내버리. 자연 전술! 나한테 맡겨.
그래서 이 속성 간의 조합을 통해서 효과를 일으키거나 이렇게 연계 스킬들을 터뜨리는 게 전투의 핵심이기 때문에 명조라던가 피니싱 그레이븐 액션 게임을 기대하셨다면은 별로고요.
나야! 연속 공격. 맞춰보죠. 발견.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전방 공격!
나는 액션 게임을 기대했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비교적 재밌게 할 수 있는 수준은 됩니다.
상대는 나야! 연속 공격. 점 발견.
전투 이펙트가 되게 화려하고 멋있어가지고요. 눈은 즐거운데 이게 원거리 공격이라던가 이제 장판 같은 게 이펙트에 묻혀가지고 잘 안 보이는 그런 소소한 단점이 있긴 합니다.
언제 맡겨 할 수 있어. 연속 공격. 버려야 할 땐 단호히. 두 번의 기회는 없어.
어디 흥결 불꽃 축제 시작!
온 김에 이거 잡자.
적 발견!
그리고 엔드필드에서 꼭 해야 하는 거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메인 퀘스트와 중요 퀘스트는 최대한 빨리 미는 게 좋습니다. 신규 지역이라던가 게임 내 기능 같은 것들이 퀘스트를 깨야 해금되는 경우가 많아요. 긴급이라고 뜬 퀘스트라던가 중요 표시 같은 퀘스트들 있죠. 이런 것들은 새로운 기능이라고 표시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깨야 진행에 문제가 없다. 저 같은 경우는 폭탄 만드는 퀘스트라던가 이런 것들을 안 해가지고 나중에 구역을 뚫게 된 경우가 있었고, 특히나 무릉 지역을 빨리 가야 70렙째 장비들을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장비라는 것은 공장을 돌려서 만든 거고요. 공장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시간당 생산량이 정해졌기 때문에 빨리 달려서 먼저 만들수록 장비 세팅하는 난이도가 더 낮아지겠죠. 다음으로는 두 번째, 오리지늄으로 2단계 배틀 패스를 꼭 구매하시면 됩니다. 배틀 패스 종류가 총 3개 있어요. 기초 무료고요. 오리지늄 배급, 세 번째 프로토콜 customize 있는데, 프로토콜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돈 주고 사는 배틀 패스입니다. 오리지늄 배급은 오리지늄으로 살 수가 있어요. 요게 근데 좋은 게 뭐냐면은 오리지늄 29개로 구매할 수 있는데 32개를 payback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가차에 오리지늄을 다 쓰지 말고 요거 구매할 거를 꼭 남겨두고요. 통행증 경험치 추가 획득도 있기 때문에 빨리 살수록 유리하다. payback 해줘서 손해볼 게 없으니까 가차에 박지 말고 남겨둔 걸로 구매를 하시고요. 자, T 버튼을 누르면은 공장 테크 트리가 있습니다. 기초공업 포인트라는 신장개업 풍선을 수집을 하면은 기초공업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걸로 여러가지 테크 트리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전력과 코어 파트에서 창고 입출력 라인 있습니다. 요게 지금은 뭔지 모르셔도 이걸 해금하는 순간 공장 난이도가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내가 공장 게임 초보든 고인물이든 일단 무조건 요거를 꼭 해금하시면 되고요. 그 왼쪽에 있는 전력 공급기 송전을 찍어두면은 이게 일반 전봇대인데 이 높이 때문에 전봇대가 안 깔리거든요. 근데 저걸 찍으면은 이렇게 전봇대를 깔 수가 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지역 건설 레벨을 빨리 올리는 게 좋습니다. 지역 건설 레벨이라는 게 존재하고요. 요건 어떻게 올리냐? 공장을 발전시켜가지고 물건들을 납품을 하면은 발전 포인트가 올라가고 그거에 따라서 여러가지 것들이 해금이 되는데, 이걸 왜 빨리 해야 하냐? 광물 순도가 늘어나고요, 채굴량이 늘어나고 공장 창고 칸이 늘어납니다. 당연히 해야 하고요. 관리권 보유량 최대치가 늘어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올리는 게 유리하다. 공장을 빨리 건설해가지고 게임을 분재화를 시킬수록 일퀘를 깨는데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죠. 중계기, 전력공급기, 짚라인, 광맥 채굴기는 평소에 여러 개를 들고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박는 게 중요합니다. 맵 탐험을 하면서 미리미리 해놔야 효율성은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박아놓는 게 좋다. 특히나 짚라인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미리미리 해놓으면은 명배달 컨텐츠가 있습니다. 저장고 노드 컨텐츠가 있는데 요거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고요. 광맥 채굴기도 광맥이 보일 때마다 일단 박아놓으면은 편하다. 이런 겁니다. 짚라인을 박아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맵을 이동하면서 채집을 하거나 배달 미션 같은 걸 할 때 시간이 줄어드니까 미리미리 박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후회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탐험을 하면서 열심히 설치를 안 해가지고 별도로 또 했기 때문에 상당히 귀찮았다. 자, 여섯 번째, 기질 파밍할 때 꼭 각인권으로만 하는 게 좋습니다. 기질이 뭐냐?
오리지늄이 길을 열어줄 거야.
무기를 보시면은 오른쪽에 기질 장착칸이 있어요. 요게 대충 성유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기마다 이런 스탯이 붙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3칸이 차 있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5칸은 빈칸입니다. 기질을 장착시켜가지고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수단이에요. 기질을 파밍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각인권이란 것을 소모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속성들을 미리 이렇게 선택지를 좁혀 놓을 수가 있어요. 기초 속성, 민첩 힘 증가, 의지 증가 선택하고 추가 속성이나 스킬 속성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각인권이 없으면은 이게 완전 랜덤입니다. 이성이 완전 낭비가 되니까 기질 파밍할 때는 꼭 각인권을 소모를 해야 이성이 낭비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요 선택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옵션을 쉽게 얻을 수 있기 위해 각인권을 소모해서 도는 게 좋다. 다음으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4성 무기는 강화할 필요가 없다. 5성 쌀먹 무기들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먼저 튜토리얼 스토리 미션을 깨다 보면은 5성 무기들을 기본적으로 몇 개 주고요. 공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관리권을 이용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기본적인 무기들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4성 무기에다가 재화를 낭비할 필요 없다. 두 번째입니다. 캐릭터 이것저것 깔짝 키우면 안 된다. 왜냐? 육성 재화가 2차 CBT 기준으로는 존나 부족합니다. 파티 조합을 하나 몰빵하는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왜? 어려운 던전을 깰수록 스태미너 효율이 좋기 때문에 파티 하나에 몰빵을 해서 상위 던전에서 이성을 태우는 게 유리해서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관리권을 낭비하면 안 된다. 관리권이라는 것은 Y 버튼을 누르면요, 거점 관리 메뉴에서 공장 컨텐츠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인게임 재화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인게임 재화인 관리권을 이용해가지고 바꿔먹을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상시가차권 일회성이지만 다 바꿔먹을 수 있고요. 주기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게 있어요. 4번 협곡 지역에서는 협곡 각인권 요거 리셋되는 겁니다. 놓치면 손해겠죠? 전부 구매하시면 되고요. 2순위로 관리권이 남는다면은 신뢰도 재료 사면 됩니다. 선물해가지고 신뢰도를 올리면은 능력치를 추가로 올릴 수 있으니까 꾸준히 사시면 되고요. 자, 무릉 지역에서는 물자관리 메뉴에서 무릉용 각인권 구매할 수 있고요. 단조제라는 게 있어요. 장비마다 스탯이 있고요. 장비를 먹여가지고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보셨던 정밀 단조를 하기 위해서는 요게 필요한데 정밀 단조제는 여기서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매주 풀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아까 있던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오리지늄을 몰빵해버리면 안 된다. 배틀패스 구매용 오리지늄은 꼭 남겨둬야 하고요. 다섯 번째, 가차 관련해가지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천장 깎는다고 깔짝깔짝 돌리면은 절대 안 됩니다.
2차 베타 기준으로 캐릭터 뽑기는 120뽑, 무기 뽑기는 80뽑을 할 재화를 준비해 두고 들어가야 한다. 하지만 초보자용 가차는 가차권이 아예 별도로 돼 있어서 되는 대로 써도 되고요. 상시 가차권도 그냥 써도 무방하다. 상시 가차에다가 가차권 말고 가차 재화 쓰시면 당연히 안 되고요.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 첫 번째, 공장 관련 걱정이 많으신데 스크린샷 같은 거 보면은 공장 초고수들이 막 이렇게 도배해놓은 거 보면은 이게 사람이 약간 위축이 돼요. 공장 이해도가 생기면은 고수들이 한 거를 복붙해도 되고요. 효율을 좀 포기해도 게임 진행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가차 관련은 명함 쌀먹 마인드가 유리합니다. 2차 베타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자세하게 다뤘고요. 세 번째는 U 버튼을 누르면은 파티 편성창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 이거 제가 몰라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냥 바로 여기서 U 버튼 누르면은 한 번에 진입할 수 있다.
작전 시뮬레이션 완료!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어요.
명일방주의 기반시설 같은 제강호가 있습니다. 제강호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서 하루에 한번 성별 바꿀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기능 쓰시면 되겠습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에서는 돌을 씹어가지고 스태미너를 채울 수가 있어요. 하루에 2번까지는 충전해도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다. 2층까지는 오리지늄 1개 소모하고요. 3층에서 5층까지는 2개 소모되고 6층 이후에 4개가 소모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파티 조합이 중요한 게임이라서 남캐를 써야 고천 파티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 알레시라는 게이라던가 그다음에 울프 게이라던가 속성 파티에서 좀 중요한 역할하는 남캐들이 있는데 성능을 포기하면은 여캐만으로도 파티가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오리지늄이 길을 열어줄 거야. 난 더 쉴래.
절 찾아오셨.
다음부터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지고 엔드필드 2차 CBT 관련 소감과 알아두면 좋은 팁 몇 가지 말씀드려봤습니다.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그 전까지 기다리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겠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도행이는 이렇게 됐어요. 나 또 토스트 기계에 말을 걸었대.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2분이 되는데 요거는 금방인데 추가적으로 왜 10분 정도가 더 걸리냐, 뭐 물자 관리 눌러주는 거라던가 거점 관리 해주는 거라던가 친구 함선 가서 이것저것 하는 거라던가 기반시설 눌러주는 거라던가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 합치면은 한 대충 한 5분에서 10분 정도가 또 추가돼서 이렇게 시간이 나온다. 보내줍시다. 이제 엔드필드는 엔드필드 섭종이다. 자, 엔드필드 섭종이다. 1월까지 언제 기다리냐? 1월 20일 또 금방 가겠죠? 또 엔드필드 섭종 바이바이.